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머피의 신 머쉰입니다. 오늘도 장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음, 후수 잡았고요. 음, 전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상대방 분은 굉장히 많이 두신 분이네요. 이렇게 가지고 어, 바로 밀어주네요, 저거. 이렇게 한번 가주고요. 음, 장군. 어차피 밀어줬기 때문에 여기 포가 있을 이유는 없어요. 빠르게 양포 분할할게요. 밀어줄 수도 있고 음, 그러지는 않네요. 일로 가주면은 이렇게 밀면은 이게 좀 잡히는 게 나오기 때문에 밀어줄게요. 마음 같아서는 그냥 때려줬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네, 뭐 때리진 않겠죠, 그쵸? 그럼 이렇게 해서 때리는 벽을 아예 사전에 차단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만약에 궁 단속을 한다고 내려버리면은 장군에 차 잡히고 또 선수로 마도 걸려서 마 피하면 여기 차에 이것까지 죽는 거기 때문에 그 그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가지고 뭐 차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한 칸. 뭐 그랬을 때는 뭐 들어가서 막아주는 건데 뭐 그러지는 않았고 이렇게 하면 일로 열 수도 있거든요. 음, 차가 한 칸 올라서서 일로 병을 쓴 다음에 차대 한번 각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살을 먼저 올리고서 살을 먼저 올리고서 음, 빠져주는 거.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올리고 일로 어, 삐틀궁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차대도 안 해주셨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음, 일단은 이거는 안 먹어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가고, 일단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서 일단은 먼저 병 달라고 하고, 또 밀수, 밀 확률이 굉장히 크죠. 일단은 미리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만약에 밀어준, 뭐 지금 일로 가줘도 되는데 일로 가도 별다른 수는 없기 때문에 일로 음, 도망을 갈게요. 만약에 하면 이렇게 뭐 이거 밀면은 먹으면 일단 이렇게 내려볼게요. 이거 밀면 그냥 이거 뭐 주도록 할게요. 그 이- 일단 이렇게 갈게요. 그냥 밀면 먹는 거고, 뭐 밀어주면 이걸로 먹는 거고. 뭐 상으로 졸만 딱 두 개만 먹어줘도 사실 뭐 좋은 거죠. 이제 마저 뭐 밀어주겠죠? 음, 음, 일단 뭐 그냥 한수심 해볼게요. 미는지 안 미는지 일단 보고, 이거를 먼저 밀어줄 수도 있어요. 뭐 이거 먹으려고 하나요? 어, 한 번 더 보고 이렇게 해서 쫓아보고, 이렇게 되면 게임 끝났죠.
뭐 제가 이렇게 만약에 해버리면 이거 보는 거거든요. 이거 밀고 장군 치고 이것도 여기서 기동성 기물이랑 뭐 저도 손해를 보기는 당연히 하지만 음, 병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저도 손해를 보긴 하지만 뭐 지금은 음, 일단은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어차피 마는 계속해서 못 나와주거든요. 여기 일부러 제가 포를 여기다 둔 거고 굳이 이렇게 넘겨서 이거를 잡을 필요는 없어요. 마 나와주는 게 제 입장에서는 더 까다롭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먹어줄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저거 저렇게 했는데 그냥 먹어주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뭐 결론은 이거 차 잡히는 거거든요. 이거 뭐 먹는다고 해도 이렇게 해서 선수로 막 걸고 그러면은 이거 그냥 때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먹어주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음, 못, 이거 어차피 죽었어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하면은 마 또 피해줘야 되거든요. 마땅히 피해줄 곳이 없죠. 일단 이거 먹어주고. 네. 제대국 신청이 왔는데 어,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진마 바로 올리시네요. 저도 가지고. 그럼 저는 이쪽 열어주고요. 음, 차가 빠르게 와주네요. 뭐 상 나와서 여기 타겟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기마까지 일단은 차 주고요.
뭐 이거 뭐 장군 뭐 장군도 아니고 이거는 뭐 이렇게 결론은 빠져야 되거든요. 음. 빠지진 않고 바로 차대해줬고, 그러면 저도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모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뭐 여기도 살아있어요. 양득 가능성도 사실 살아있고, 옆으로 비켜서 이제 갔는데 이렇게 올려볼게요. 뭐 저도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방어적으로 그 어차피 차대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밀어줄 수도 있고, 네, 그냥 이렇게 뭐 차 나가는 거를 그냥 뭐 늦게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밀어서 뭐 할 수도 있는데, 뭐 사실 뭐 이렇게 됐을 때는 뭐 이것도 있거든요. 뭐 이것도 있고 뭐 이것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고 이거 밀어서 일로. 그냥 포랑 마랑 뭐 교환해도 사실은 상관없거든요. 근데 뭐 사실은 뭐 교환해도 뭐 크게 상관없는데 저쪽으로 오면 그냥 뭐 이거 먹어주고 이렇게 이거 뭐 먹을 수도 있거든요. 뭐 그렇게 했는데 음, 뭐 이렇게 가볼게요. 뭐 아까는 뭐 사실 뭐 이거 안 해줘도 뭐 저는 상관이 없긴 한데 그냥 뭐 제가 답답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냥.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로 이렇게 막아주면은 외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장군 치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해줄 수밖에 없고, 이제 뭐 상대방이 이렇게 해서 뭐 하면 해주면 뭐 이거는 제가 한번 좀 공격적으로 한번 더 보고는 싶었어요 사실. 네. 음, 이렇게. 그러니까 빠르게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끝나는 게 나오는데 뭐 그렇게는 안 해주시네요.
음, 이렇게 장군, 네, 가지고 뭐 이렇게 가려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막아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되면. 네, 됐고, 여기, 오늘도 한번 여기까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